가짜 다이어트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평생 다이어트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다이어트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절대 힘들지 않아요. 제가 그 증명입니다. 요요현상의 괴로움, 다이어트 실패의 굴레에서 해방되실 겁니다. 네, 오랜만에 엄청난 다이어트 후기가 들어왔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체중이 50kg대에만 진입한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다고 말씀해주셨던 구독자님, 제 유튜브 영상들과 2만원짜리 전자책으로 많은 도움을 받으셨다고 감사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40kg이라고 하면 정말 사람 한 명이 빠진 건데 1년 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을지 제가 마음이 보람찬 것을 넘어서 감동이 밀려오네요. 다이어트 성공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남은 목표까지 깔끔하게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이분은 사실 다이어트 중간에 몸무게가 잘 줄어들고는 계셨어요. 그런데 보통 많은 체중을 감량할 때 감량 속도가 줄어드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시간이 갈수록 칼로리에 대해서 집착하고 입 터짐의 빈도가 늘어나고 있다, 이런 걱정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다시 인생 최고 몸무게 시절로 돌아갈 것 같은 불안감이 자꾸 든다. 가짜 다이어트랑 꼭 하고 맞는 얘기죠. 저의 과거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이분의 목표가 지금 제 인생처럼 새끼 밥을 다 잘 먹어도 체중 변화가 없었으면 좋겠다. 최종 목표 몸무게를 완성한 이후에, 그리고 체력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떡볶이나 치킨, 피자, 돈가스 등을 먹어도 체중에 영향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꿈을 갖고 다이어트를 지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성취하시게 되었죠. 가짜 다이어트 유튜브 채널이 개설된 지 100일이 지났습니다. 이 방법이 효과적이라는 것은 시간과 성공자분들께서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스스로 의지를 갖추고 행동에 옮기신 점들에 대해 훨씬 집중되네요. 아주 존경합니다. 그리고 다이어트는 덤일 뿐이죠. 건강도 확실히 획득하시면서 행복감 오래오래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방원이 인사드립니다. 도대체 이 폭식증은 언제 사라질까? 살을 뺀다고 해도 다시 찔까봐 너무 두렵다. 지긋지긋한 다이어트의 굴레에서 헤어나오고 싶다. 무조건 다이어트 식단을 해야만 살을 뺄 수 있을까? 살이 안 찌는 체질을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 어떻게 이 문구들이 좀 공감이 되시나요? 사실 가짜 다이어트를 소개하기 이전에 저의 과거의 우울한 생각들입니다. 실제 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저는 단기간 다이어트 중독자였습니다. 그냥 단기간 다이어트 수준이 아니에요. 극한으로 두 달 만에, 한 달 만에 15kg씩 20kg씩 감량한 횟수가 인생에서 5번이 넘습니다. 저는 93년생 닭띠고요. 이제 만으로 30살이죠. 제가 20대 중반까지만 해도 다이어트 정보 올바르게 얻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닭가슴살도 그렇게 유행하지는 않았어요. 물론 제가 찾아보려면 더 열심히 찾아볼 수 있었겠지만 그냥 무식한 방법으로 안 먹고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일단 안 먹어요. 밥을 안 먹고 먹을 때는 한 숟갈만 먹고 한 숟갈 김 싸서 먹고 수저 내려놓고 설거지하고 안 먹고, 저녁에는 무조건 러닝머신 100분, 힘들면 걷고 안 힘들면 뛰고, 그러고 집에 와서 두부 한 모 숟가락으로 퍼먹고, 아빠 엄마가 치킨 시켜주시면 껍질 다 벗겨서 그냥 조금만 한두 입 먹고, 아주 어리석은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했었습니다. 처음의 경험은 그거예요. 중2 때 중2병 걸려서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했어요. 여자애들한테 인기가 많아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약 88kg에서 한 73kg 정도까지 감량을 우선 해봤고요. 차라리 그냥 미국 애들처럼 웨이트 트레이닝 하면서 잘 먹을 걸 그랬어요. 그리고 고3 때 수능이 끝날 때쯤이 되니까 다시 돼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험표 가져가면 수능 수험생 할인이 있어요. 그걸로 헬스장 싸게 결제해서 또다시 감량을 했습니다. 그때도 역대급 감량이죠. 20kg 정도 감량했어요. 90에서 70까지. 그런데 대학교를 못 가고 재수를 해버렸네요. 가끔씩 그리운 강남 메가스터디. 대치동에서 살이 뒤룩뒤룩 쪘습니다. 이 어리석은 멍청한 다이어트의 주기가 점점 짧아졌어요. 무슨 1년마다 20kg씩 쪘다가 뺐다가, 보디빌더 분들도 시즌 비시즌 때 그런 식으로 감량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대학교 갔다가 입대 전에, 군대 가기 직전에 폭식과 폭음주 가무를 매우 잘 즐겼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유일하게 건전한 다이어트가 자동으로 된 것 같아요. 해병대 교육훈련단 7주 동안 훈련소에서 규칙적으로 먹고 자고 훈련받고 하니까 건전하게 다이어트가 자동적으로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이상적인 다이어트라고도 할 수 있네요. 이때도 제가 입대 전에 한 90kg 정도 나갔었는데 거의 70kg 중반대까지 쭉 유지가 잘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쿨타임이 꽤 길었네요. 20대 중후반 와서 코로나가 터지고 다시 살이 찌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활동을 할 수가 없고 강제로라도 무식하게라도 헬스장에 가서 런닝머신을 뛸 수가 없기 때문에 점점 행동 반경은 줄어들고 그냥 살이 더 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홈트도 있고 실내 사이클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내가 마음만 바꾸면 다이어트 다 할 수 있지만 그랬으면 가짜 다이어트가 없었겠죠. 인생 최대 몸무게 세 자릿수까지 갈 뻔했습니다. 거의 100kg 육박하던 시절부터 마음을 고쳐먹고 이 가짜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짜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 구체적인 개념이랑 방법들은 이전 영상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칼럼들에서 충분히 다뤄드렸기 때문에 중요한 개념들만 살짝살짝 짚으면서 제 스토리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쨌든 먼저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가짜 다이어트의 본질은 다이어트를 하자가 아니라 다이어트로부터 탈출하자입니다. 다이어트 하느라 낭비되는 시간들이 너무 아깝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이어트로부터 해방되자, 살 안 찌는 체질을 만들자, 이게 가짜 다이어트의 모토입니다. 기존에 건강이 얼마나 안 좋았는가, 내장지방이 뭐 얼마나 많은가, 호르몬 밸런스가 얼마나 많이 깨졌는가에 따라서 살 안 찌는 체질이 완성되는 기간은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그리고 이전 영상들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제 경험으로 미루어서 말씀드리면 저만큼 심하게 폭식증이랑 요요현상 많이 겪었던 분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걸요? 저는 술 다 먹고 집 와서 라면 4개 먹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살 안 찌는 체질이 완성되었다 라고 느껴진 시점은 딱 6개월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단기간이죠. 이 기간 안에 만들어 놓은 체질로 약 4년차 동안 그냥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다이어트 관련해서 걱정할 거는 이제 없어졌죠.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상상해보세요. 어딜 가도 너는 관리하는 몸이구나, 너는 날씬하구나. 친하고 오래 만나는 사람일수록 아, 너는 진짜 평소에도 자기 관리가 잘 되는 그런 멋있는 사람이구나, 그런 이미지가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이점밖에 없어요. 첫인상, 처음 보는 분들도 굉장히 좋은 인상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나는 자리예요. 그래서 뭐 한잔 할 수도 있고 맛있는 거 같이 먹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잘 먹으면서도 날씬한 이런 몸이 유지가 되면 호감이 생기는 쪽이지 막 질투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어떤 게임을 만든 사람이 운영자예요. 그래서 버프가 무한으로 지속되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실 거예요. 구체적인 방법 그리고 핵심적인 요소는 직관적인 식사입니다. 우리가 살찌는 이유는 다 알고 있죠. 내가 먹어야 하는 양보다 초과해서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형태가 매일, 매주, 매달, 매년 꾸준히 지속돼서 초과해서 먹기 때문에 살이 찌고 건강이 악화되는 거죠. 그런데 보통 다이어트를 한다고 할 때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하루에 먹어야 되는 칼로리의 양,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내가 먹어야 되는 양이 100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나 살 빼야 된다고 한다면서 이 100에서 갑자기 막 70, 80 확 줄여버려요. 근데 그런다고 살이 빠지냐? 빠질 수는 있어요. 지속하기가 어렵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하는 욕구를 평생 어떻게 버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직관적인 식사라는 거는 내가 하루에 먹어야 하는 칼로리량이 100이다. 그러면 그냥 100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오버해서 110, 120, 140, 150까지 먹어도 괜찮아요. 우리는 맨날 200, 300, 500씩 먹었으니까요. 그런데 이 먹는 비율을 몸에 해로운 거를 줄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엄마가 해주신 집밥 이런 거는 두 그릇 먹어도 됩니다. 반찬들에도 요리된 자연물들이 많고 단백질도 풍부할 거고 고기든 생선이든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5대 3대 2대 비율 적절하게 잘 맞춰져 있기 때문에 칼로리 100에서 뭐 110, 120 먹는다고 크게 살찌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영양분이 보충이 돼요. 이렇게 보충된 에너지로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게 제가 항상 뼈가 닳도록 입이 마르도록 말씀드리는 체지방 감량 공식이고요. 일단 초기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근력 운동 한 3, 40분 점점 늘려나가면서 근력 운동 50분 정도 맞춰주고 그 이후에는 유산소 운동 30분, 이걸 한 세트로 묶어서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정도만 잘 지속해주면서 잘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어떤 영양학적인 지식, 건강 지식들까지 머릿속에 넣으면서 가짜 다이어트라는 탑을 오르기 위해 경험, 지식, 행동 여러 가지 요소들을 합쳐서 천천히 완성되면서 그냥 지방이 빠져나가게 돼요. 그래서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주제인 직관적 식사, 내가 원래 먹어야 되는 양이 칼로리 100이다. 그러면 200, 300, 500 먹으면서 폭식증이 터졌던 분들도 점점 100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식욕이 정상화가 돼요. 아, 이 정도 먹으면 충분히 배부르고 과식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먹고 싶은 거 먹어도 살이 찌지 않게 되니까 마음도 안정되고, 그런 좋은 두 가지의 씨앗이 선순환을 일으키게 됩니다. 제 처음 생각도 한 달에 1kg씩 감량하자, 그냥 잘 먹으면서 활동력으로 1kg씩 감량을 해보자, 그게 목표였거든요. 그렇게 돼서 1년 동안 10kg 빼면 체질이 변하지 않을까, 지식도 없고 막연한 기대감에서 시작을 했었지만 이게 생물학적으로도 영양학적으로도 굉장히 건강에도 좋고 실제로 이뤄냈습니다. 지금 이거 물론 핸드폰 어플로 영상 찍고 있는 거긴 한데 보정 다 뺐습니다. 저 굉장히 날씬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열린 마음으로 한번 제 얘기를 잘 들어보시고 한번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매일매일 자유롭게 먹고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어요. 저 라면 되게 좋아합니다. 저는 라면 절대 하나 안 먹어요. 제가 아주 잘하는 특별한 조합이 있습니다. 열라면, 신라면, 이름하여 열신인데 이거 먹으려고 제 친구들이 제 집에 놀러와요. 내가 집에서 끓이면 그런 맛이 안 난다고. 이 열신 조합이 엄청납니다. 처음에는 물 적게 넣고 끓이다가 마지막에 찬물 조금 넣어서, 이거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에요. 평소에 그렇게 라면 안 좋아하는 친구들도 소주 한 두세 병 들고 저희 집 찾아와서 끓여달라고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것은 컨디션과 마음입니다. 결국 궁극적인 방향성이죠. 다이어트에서 탈출하고 해방된 다음에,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그런 사람이 저는 됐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는 거, 그런 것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채널을 하고 있는 거죠. 진짜 자세한 스킬들, 도움되는 정보들, 지식들은 이전 영상에 충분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다 무료로 돼 있어요. 그것만 보셔도 돼요. 이 과정을 거치면서 얻는 게 정말 많으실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 보이는 일이라도 내가 단계적으로 뭔가 헤쳐나갈 수 있겠다, 하나씩 달성해서 다른 일도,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일들도 이뤄나갈 수 있겠다, 이런 느낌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빡세게 열심히만 사는 게 아니라 쉴 때는 또 마음 편히 쉴 수 있게 근거를 기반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랑 지식들을 기반으로 휴식은 그냥 마음 편하게 하고, 또 할 때는 제대로 하고, 목표도 제대로 성취하고, 놀 땐 제대로 놀고, 아주 스태미너도 제대로 관리하시게 될 겁니다. 이 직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결국 이 끝은 건강이에요. 건강. 제가 인문학 책을 굉장히 좋아해서 자꾸 본질 본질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조금 꼰대 같아 보여도 죄송합니다. 그래도 저 MZ세대입니다. 어쨌든 본질이라는 게 뿌리잖아요. 이 가짜 다이어트라는 뿌리 밑에 건강이라는 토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크몽 전자책 후기나 다이어트 상담해드렸던 유튜브 구독자분들 리뷰, 성공 사례들도 제가 링크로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절대 손해볼 건 없습니다. 가짜 다이어트랑 함께 해보세요. 저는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평생 다이어트에서 해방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